65년 4월 대지 구입 표조사 천교사. 1966년 2월 27일 성당식.
1969년 1월 10일 독립예배.
1978년 11월 5일 유현택 전도사 부임. 1979년 1월 7일 초대 집사 선출. 1982년 1월 8일 구역장 임명 김은희, 한정일, 이윤자, 강영희.
9월 26일 유현택 목사 안수식. 1999년 2월 7일 초대 집사 안수식 장영원, 서리집사 임명 한곽희.
8월 3일부터 8일 청년부 제주도 성서침례교회 전도여행. 2004년 5월 30일 집사 선출.
5월 30일 선교지 필리핀 건물 구입 후원 조영루 집사님.
8월 13일 청년부 몽골 단기 선교여행 정정용 집사님 외 8명.
9월 19일 제6기 중급반 졸업식 박미선, 박성현, 백현, 우연희, 이정수.
10월 21일 한국성서침례교회 선교 50주년 기념대회.
12월 30일 집사 선출.
2007년 8월 12일 목사 안수식 김대겸 목사님.
2009년 1월 11일 한건희 전도사 파송 주사랑 성서침례교회.
2009년 5월 13일 예배당 신축 및 리모델링.
2009년 6월 21일 제5기 구급반 졸업 김효남, 김선영, 정정란, 고경호.
2009년 11월 8일 성전 건축 입당 예배.
2010년 3월 28일 필리핀 김대겸 선교사 인증.
2010년 11월 20일 청년연합예배 강사 이재기 목사.
2010년 12월 5일 이정식 전도사 목사 안수식.
2010년 12월 12일 제1회 예합 정기연주회.
2011년 2월 13일 정상직 부목사 유명현, 이영주, 정기영 전도사 임명. 2011년 5월 22일 침례식 김영대, 이영순, 유경희, 신효선, 김재원, 구건욱, 곽지훈.
2011년 10월 9일 새생명축제 30여 명 전도, 전도왕 최미숙 구역장.
2011년 10월 30일 제1회 예성 색소폰 연주회.
2011년 11월 19일 청년연합예배 강사 김광보 목사.
2011년 12월 11일 이정신 목사님 신포성서침례교회 담임 목사 취임 예배.
예, 이상이었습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가 아니죠. 예, 또 나왔습니까? 네. 네, 아, 새로운 모습으로 교회 영역을 발표하니까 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새로운 방식으로 하니까 너무나 또 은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조만간 아마 또 우리 유아가 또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낭낭한 목소리로 할 날이 또 얼마 남지 않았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우리 다음 순서로는요.